어, 칭다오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시차 때문에 도착하니까 오십 분밖에 안 지났어요. 두 시에 탔는데 세 시 전에 오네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이제 숙소로 가가지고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어, 저희 지금 택시를 타러 이동하고 있는데요. 그 택시 지하 삼 층에 있다는데. 아, no, no, no. We, we have the application. 보통 이제 택시 탈 때 그냥 어플 있다고 이제 가면 되거든요. 저렇게 이제 가면은 바가지, 바가지 쓰기 십상이니까.
디디 추신. 바가지도 못 씌우지.
택시, 택시.
택시 이것도.
여기 택시.
어.
택시 안에 표지판이 잘 돼 있으니까 그 표지판 따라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 앞에 있으면은 줄 서서 택시를 잡아주는데요. 그 직원이 서 있습니다. 직원이 서 있으니까 직원한테 우리 몇 명이서 탈 거냐, 목적지는 어디냐 물어보면은 그 택시를 잡아줄 겁니다.
저렇게 보이시죠?
영어가 잘 안 통하기 때문에 목적지를 보여주시면 알아서 해줍니다.
你们几位？
I'm going to this place.
Okay, two people or three?
어, 야, 예, four.
Four. Four. Yeah.
Second one.
오케이.
근데 이걸로 이거만 주고 어떻게 가라는 거야?
택시는 뭐 한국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
목적지.
어.
Here. 벨트 빨리빨리 맵시다잉.
칭다오 공항 멋있게 지어놨네. 맞지?
이것 좀 사진 좀 찍자.
옆, 옆에 택시 기사님이 이야기하시네. 여기 택시 기사님들 문화가 창문 밖에 손 내밀고 운전하는 게 문화네요. 여기 보시면 어, 비행기에서 내리면은 출구를 찾아서 쭉 가시면은 한국어로 셀프 지문 등록 기계가 있는데 여권을 등록을 하라는 표시가 뜨거든요. 넣고 이제 등록하면 왼손 손가락 이렇게 대시고 오른쪽 손가락 이렇게 대시고 양손 엄지를 이렇게 대라고 할 거예요. 기계에서 오케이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오케이라는 표시를 들고 입국 심사를 받으실 때 제출하시면은 왼손 지문을 이렇게 찍으라는 표시가 뜰 거예요. 그러면 찍으면 이제 금방 끝납니다. 뭐 간단한 질문도 안 해요. 그냥 바로 들어 보내줍니다. 물론 이제 비자는 있어야 돼요. 페라리 짝퉁인데 잘 안 보인다. 아, 중국 호텔 도착했는데 호텔이 오래됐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좋네요. 음, 잘 돼 있네.
됐다 됐다. 오케이. Got it.
오케이, 좋아. 라고 음료를 주는데 이제 음료를 주진 않네.
아, 풍경 참 안 좋다.
위로 올라갔어야 됐는데. 하긴 뭐 삼만 오천 원이니까 만족해야지 뭐. 호텔 개 좋네 이거.
좋네. 깨끗하네. 생각보다 깔끔하고 그냥 한국에서 쓰는 호텔 같은 느낌이네.
어, 호텔, 호텔 개 좋다. 가성비 킹이다, 가성비 킹. 음.
별로 크게 뭐.
화장실도 뭐, 화장실도 넓다. 와, 개 좋네 이거.
화장실도 괜찮나?
어, 화장실도 괜찮고 숙소도 괜찮고.
진치덕이라는 이제 오리고기집 그 COPTHORNE 호텔 근처에 있거든요. 지금 여기 사촌 형이 물가를 아직 체험해보지 못해서 모르겠다고 하는데 한국보다 훨씬 싸니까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여기 호텔이 좋거든.
파글로리.
어, 파글로리. 여기 호텔 내가 아까 했잖아. 이 호텔이 view가 좋다고. 초록불인데 왜 그냥 밀고 들어올라 하지?
그거는 한국도 그렇잖아.
어.
<laughs>
아니 근데 사람이 섰으면 좀 서야지. 가자.
살기 좋은 동네네.
음. 여기 오사광장 그런 데서 막 체조한다 하더라. 사람들 막 모여가지고. 저기서 한 블럭 더 가면은 야, 뭐 멋있네.
잘 돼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먹고 싶었던 음식은 저기 꼬바로우가 제일 먹고 싶었고, 그 다음에 훠궈가 먹고 싶고, 오리 오리도 안 먹고 싶었는데 오리 먼저 먹겠습니다.
여기 있다.
야, 참새가 왜 이렇게 많아? 야, 저기 멀리 보이는 저거 오사광장 랜드마크지.